트롯스타 대상을 수상한 요요미는 이천십팔 년 첫 번째 이야기로 데뷔를 했고요. 유튜브에 올린 혜은이 커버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대표곡으로 이 오빠 뭐야, 아 이뻐라 등이 있습니다. 우리 하이량님은 내일은 미스터 트로트, 트롯 한일전, 현역 가왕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 대표곡으로 신청곡 언니야 언니 등이 있습니다. 우리 민수현님은요, 이천십사 년 사랑의 방정식으로 데뷔를 했고요. 내일은 미스터 트롯, 트롯 전국체전, 불타는 트롯맨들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대표곡으로 홍랑, 저, 첫사랑 등이 있습니다. 네, 상 주시면 됩니다. 자,
안 돼요. 올라가시면 안 돼요.
트롯스타 대상입니다. 요요미, 하이량, 민수현, 박민수. 우리 요요미 씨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 뒤에 서 계세요. 단체 사진 있습니다. 요요미님. 하이량님 받아주시고요. 뭐 워낙 팬들이 많죠? 파워풀한 가창력에 그리고 개성이 넘치는 목소리에. 네, 고맙습니다. 민수현님, 오늘도 팬들이 많이 오셨어요. 민수현 화이팅! 사랑합니까 민수현 씨를? 그러면 소리 질러! 그렇지, 민수현! 아침부터 오셨어요, 저분들이. 버스 타고 올라오셨어요. 자, 다음에 박민수님. 우후! 전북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대상이셨군요. 부산대학 가요제 황룡제에서 대상을 수상하셨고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서 오 위를 차지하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네, 두 분 두 분 양쪽으로 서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좀 앞으로 좀 나올까요? 사진은 여기가 좀 예뻐요. 자, 요렇게 차렷, 어, 요렇게 그리고 하고 요거 좀 무거우면 내려놓을까? 우리 내려놓을게요. 왜냐면 이것도 좀, 어, <laughs> 그래도 사, 좀 상패 들고요. 세상 멋진 포즈로 부탁드릴게요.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 사진 찍을 준비 되셨습니까? 자, 담아볼까요? 영상을. 먼저 찰칵찰칵 앞을 보고 서겠습니다. 찰칵 찰칵 우양우 옆을 보겠습니다. 언제 모르지 군대를 안 갔다 와서 마음대로 하면 돼요. 찰칵 찰칵 그 다음 반대로 찰칵 찰칵. 그리고 가장 세상에 멋진 포즈 부탁드려요. 자신만의 히든 포즈. 그렇죠. 화이팅!
네. 선물도 협찬이기 때문에. <laughs> 미안해요. 이거 해주신 분이 있어. 이렇게 요거 들어줘야 돼. 어, 요거 정성을 담은 이렇게 요렇게요. 미안해요. 어, 젊으니까 이렇게 한 손으로도 들어줘. 아까 어르신들한테는 우리가 부탁을 못했어. 그러니까. 자, 찰칵 갑니다. 협찬 감사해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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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네 명한테는 우리 협찬처에서 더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열 개씩 갖다 주세요. 차렷 경례 들어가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팬들 네 올라와서 네 주시면 돼요. 네, 가수님, 가수님, 저를 저.